어잉? 우와.
이야.
한솔이 어떻게 이거를 설계했어? 응?
아, 내가 줄
여기 막힌 줄 하는 거야?
구 번 줘, 구 번 줘. 이걸로 이제 뭐 하는지 보자.
이거는
했지? 얘를 살짝 눌러. 이렇게 내려가지. 내려가는데, 이제 우리가 할 거는 뭐냐면, 여기에 문제가 있나 봐. 여기에 있는
응.
일 번이에요. 얘를 이 구슬과 끼웠어요. 그치? 우리 저기 봐봐. 이거 봐봐, 한별아. 너 다 숨, 너, 다 너 걸로 하는 거 아니야, 한별아. 이거 봐봐. 여기 보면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있지?
어떻게 할 것 같아, 한솔아?
내가 초록색.
이게 서로 쓸라 초록색만 아니, 거기 아니야. 여기에 해야 되겠다.
노란색 해야지, 노란색.
노란색 언니가 담배는 노란색이 한다. 여기
자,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구슬을 떨어뜨리기 전에 생각을 하는 거야. 구슬이 어디로 갈까요? 이곳은 어디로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이구슬은?
무슨 이렇게.
이구슬은? 그럼 어디로 갈까? 아, 또.
여기, 아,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가다가 그렇게 떨어질 것 같아?
여기도 떨어져.
이쪽으로 쏙 빠지지 않을까?
이쪽으로 이렇게? 어, 그럼 여기 빠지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얘는 어디로 갈까?
얘는?
응.
이렇게.
이렇게 갈 것 같아? 얘는?
아이고.
걸릴 것 같아? 얘는?
아이코.
그래.
이렇게 가버렸어.
그러면은 구슬들이 어디에, 여기 밑에 중에서 어디에 제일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음, 한번 해봐.
생각해봐. 틀려도 돼.
해볼래.
아니, 생각하고 난 다음에 거기 제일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이거, 여기. 아, 이거.
왜?
얘도 이거.
그래? 한번 해봐.
여기가 제일 많이 들어가.
왜 거기 제일 많이 들어갔지?
두 개는 이쪽으로 가봐.
다시 한번 해볼까?
응. 어, 여기 네 개 갔어.
우와, 이번엔 네 개나 모였어.
나는 세 개나 했네. 내 말이 잡았다. 어, 안 껴지는데?
다른 곳에다 끼워봐. 그게 안 껴지면은.
어디 있대? 여기도 막아야 되는데.
음.
어디 있대?
어디 있대? 아빠 어디 있대?
실패했네. 또 해보자. 그럼 일 번부터 이제는 한솔이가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제일 쉬운 문제부터 해볼까? 응. 차근차근? 그래, 좋아. 제일 쉬운 문제부터 해보자, 우리.
나는 그럼 어디 있대?
그래서 공이 그렇게 해야지.
그럼 어디 있대? 맞춰봐요.
음.
제가 해볼까요?
해봐.
음, 저희 걸리는구나. 그럼 어떻게 바꾸면 될까?
어디 있대?
해봐.
어디 있대?
이야! 성공! 한솔 봐봐, 봐봐. 아예 다시 한번 해봐야지. 한 번만 해서 되는 게, 되면은 성공이 아니야. 두 번, 세 번 해도 같은 곳에 가야 돼. 우와!
나도.
어?
한 마리 이거 이, 이것만 돌려.
한 번 더 눌러봐.
하나만 하면 돼.
응, 눌러봐.
여기
우와! 계속 같은 곳.
하고
어.
우와, 어떻게 된 거야? 왜 양쪽으로 갈라진 거지?
<laughs>
나도.
어, 이번에 한별이가 해봐.
봐봐. 한 마리 더 이거 해봐.
한별이가 해봐.
응? 와, 이거 한 소리가 한 거야?
이야. 어.
들어가는 거구나.
어, 얘가 이렇게 쳐잖아. 그럼 얘가
응.
너 어디가?
얘가 이렇게 치잖아. 그래가지고 얘가 어, 치면서 얘가 좀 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너 어디가?
음흠. 이야.
너 어디가?
여기 부딪히니까 얘가 따라서 움직여.
너 어디?
우와.